올해 OTT판에 남아있는 최대 대어 넷플릭스의 main dish 기묘한 이야기 5의 최종 예고편이 공개됐죠. 앞선 예고편 나노 분석 영상과 연결된 맥락이 많으니 이 영상도 함께 보시는 걸 권해드리고요. 끌 것 없이 바로 들어갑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묘한 케이지를 보고 계십니다. 시리즈 피날레답게 비장미가 가득한데요. 이번 예고편의 시작은 베크나.
Long last, we can begin.
시즌4에서 11과의 대결을 거쳐 더욱 위협적인 힘을 얻었고 호킨스는 반토막이 나 있습니다. 이전 분석 영상에서 예측한 대로
We're really starting to lose it. Being stuck in here, no end in sight.
모두가 라디오 방송국을 아지트로 쓰고 있고 갇혔다는 걸 보니 호킨스는 군사 격리 상태.
Maybe tonight is our break.
지하 방공호로 내려가는 통로가 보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목적은
We find Vecna.
베크나를 찾는 것이죠.
The Demogorgon!
친구들과 TRPG인 던전 앤 드래곤을 할 때 게임을 진행하는 사람을 던전 마스터라고 하는데요.
We end this once and for all. Together.
역시 마이크가 마스터답게 시나리오를 짜는 모습. 오른쪽엔 거대한 호킨스 지도가 펼쳐져 있습니다. 점프 11! 라디오 방송국과 차량의 부감 wide shot, 그리고 바들바들 떨고 있는 조이스를 바라보는 마이크. 지난 영상에서 윌이 키 캐릭터이고 죽을지도 모른다는 이론을 제시했었는데요. 이때의 시점은 윌이 실종되고 나서가 아닐까.
You don't get to write the ending. Not this time.
던전 마스터도 어쩔 수 없다.
He's planning to end our world. And he's not gonna stop till we're drained of every last ounce of suffering.
호킨스 연구소 옥상으로 보이는 곳에서 균열 정도가 아닌 공간의 침식이 일어나고 베크나의 위력을 볼 수 있는 장면들. 아까 점프 뒤에 군사기지에 잠입한 11, 여기서 떠다니는 쟤를 보면 업사이드 다운의 경계가 극도로 희미해지고 있는 것 같죠. 이젠 괜히 둘이 있어도 사이가 안 좋아 보이는 이 장면에 이어 11이 얍하는 장면과 호킨스에서 방사되는 전파 에너지의 교차 편집이 있고요. 이게 호킨스 전역을 덮습니다. 낸시와 조나단, 그리고 루카스.
터미네이터 1편의 린다 해밀턴 같은 머리를 하곤 여전사가 된 낸시.
We stay true to ourselves.
누군가 추락하고요. 이것도 윌로 예상해 봅니다.
Stay true to our friends.
Do it.
이건 윌이 돌아온 장면 같네요. 스티븐의 BMW의 잔디밭 질주.
No matter the cost.
베크나의 표적이 된 맥스를 탈출시키는 루카스가 붐박스를 들고 있는 이유는 시즌4에서 맥스가 베크나의 세계에 끌려갔을 때
Now!
맥스를 현실로 되돌려준 유일한 열쇠가 음악이었죠. 그게 케이트 부시의 Running Up That Hill이란 곡이었는데요. 맥스가 다시 베크나의 세계로 끌려가지 않게 하기 위해 언제든 이 음악을 틀어줄 수 있도록 대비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라디오 전파와 합쳐지면 병기가 되거나 베크나를 찾을 수 있게 되는 게 아닐까. 총 쏘는 린다 해밀턴의 배역명은 닥터 K. 과연 선일까 악일까 싶지만 일단은 정부 쪽 강경파로 보입니다. 이어지는 전면전, 그리고
William, you are going to help me. One last time.
이렇게 최종 예고편이 끝납니다. 정리를 해보면요. 첫째, 윌이 결말의 키죠. 어쨌거나 이번 시즌 중심에 있는 건 알겠는데 이 대사가 좀 걸립니다.
One last time.
번역을 그냥 마지막으로 라고 했지만 One Last Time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윌이 시즌2에서도 마인드 플레이어에게 조종을 당했고 본의 아니게 이용당하듯 도움이 된 적이 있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근데 윌이라면 자기가 조종당해서 세상이 멸망하느니 스스로 뭔가 결단을 내리지 않을까. 둘째, 에디는 왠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Oh God, Eddie.
나오더라도 회상신이나 업사이드 다운의 잔향 정도로 남아있을 듯한 느낌. 그게 더스틴을 좀 성장시킬 것 같고, 전 개인적으로 나노 분석 영상에서 제시했던 것처럼 베크나의 하수인으로 나와주면 좋겠다. 셋째, 이 에너지파는 호킨스 시내와 업사이드 다운 경계 등에서 봤던 붉은 섬광이죠. 업사이드 다운과 호킨스의 시공간이 겹치는 최종 국면인 듯하고, 더퍼 형제에 따르면 이번 예고편에 7, 8화 장면이 담겨있다고 하니 그쯤 어디가 아닐까 예상해봅니다. 그리고 끝으로 죽는 사람이 누굴지는 여러분의 추리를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총 3단계로 나눠서 공개하며 일정은 설명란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Not this time.
지금까지 기묘한 케이지의 케이지였습니다.
He's planning to end our world till we're drained of every last ounce of suffering.